자, 지금 오십이 도죠?
네. 지금 제가 잡은 클럽은 지금 탄도가 나, 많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오십이 도 클럽을 쳤고요.
네.
지금 보면 백이 미터 캐리 나왔는데 어, 지금 제 샷을 보면은 뭐 그렇게 세게 친 것도 아닌 것
네.
네.
같고 그냥, 어, 부드럽게 쳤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더 부드럽게 한번 쳐볼게요. 그런데 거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여드릴게요.
아까 백칠 미터 나왔었거든요.
네.
와.
오, 차이가 많이 난다.
오십이 도라고 하지 않았나요?
<laughs> 백, 백이십칠 미터가 맞아요?
<laughs> 근데 네, 저 저게 정,
오.
저 정도면 피칭 웨지 거리.
정상인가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와.
지금 보면은 이 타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타법의 차이가 있는데 어, 당장 헤드 스피드만 많이 낸다고 이 웨지라는 클럽이 멀리 가는 것이 아니고요. 어, 김다은 프로가 앞전에 얘기했던 이 임팩트 포지션, 클럽 헤드가 deloft 되면서 맞아지는 이 손의 모양, 이 모양을 만드는 데 좀 집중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음.
그런데 이 헤드의 특성상 헤드 무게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거리를 내려고 스피드를 빠르게만 하려고 하면은 헤드가 풀리게 되어 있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왼손의 기능이 저하되면서 scooping 동작이 나오는 겁니다.
음.
그렇다면은 어? 속도를 내면 안 되는 건가요? 라고 말씀을 해주실 수 있는데, 속도는 내되 이 팔의 기능만 부여를 하고 몸과 팔을 어, 어느 정도 균형 있는 비율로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들고 온 레슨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연습 방법인데요.
어.
이 연습 방법이 좀 너무 색다르워서 좀 이상할 수도 있어요.
어, 네.
네, 그래서 직접 따라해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좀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연습 방법을 좀 중점적으로 어, 레슨을 할 건데 먼저 눈으로 직접 보시죠. 자,
아.
어.
어, 지금 보면 좀 색다른 동작들이 많이 보이지 않나요?
약간 댄스하는 줄 알았어요.
맞아요. <laughs>
<laughs> 아, 댄스하는 줄 알았다.
<laughs> 네.
<laughs>
<laughs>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뭔가 임팩트 동작을 만들고,
음.
네.
음. 공을 그대로 걷어 올리는 느낌.
네. 자, 걷어 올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이 동작 자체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공을 걸어서 앞으로 보내주는 동작이에요.
네. 걸어서.
맞아요.
네, 걸어서 보내주는 동작인데 제가 한 번씩 이 웨지의 컨트롤 자체가 안 되거나 감각이 좀 떨어질 때 자주 연습장에서 하는 연습 방법인데 어, 임팩을 하는 그 순간에 힘을 너무 과하게 쓰다 보면은 손 모양이 어떻게 되나요?
아,
왼손이
꺾입니다.
꺾이게
접혀 있어요.
음.
돼요.
너무 죽게 되고 오른손이 뒤에
네.
음.
남아버리면서 이런 scooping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왼팔 자체도 너무 예, 약간 힘이 없고 어깨가 올라가면서 왼쪽이 뒤로 빠지는 이런 현상도 나오게 됩니다.
네.
근데 먼저 임팩트 자세를 만든다라는 게 아니고 로프트를 세워주는 거예요.
음.
음.
임팩트 자세, 이 로프트를 세우려는 이 자세에서 그냥 채에 내 몸을 맡겨보면 자세도 낮아지고 하체도 그냥 왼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로프트만 좀 세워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이 동작마저도 따라하시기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어.
왜냐? 손이 나간다면 헤드도 같이 나가거든요.
음.
어.
그래서 연습장에서 지금 이 동작을 따라해봐야겠다 하고 해보시면 헤드가 가십니다.
어,
네.
네, 그래서 생각보다 쉽진 않고요.
생각보다 네.
그리고 이 동작에서 헤드를 걸어쳐야 되는데 손이 빨라버리면 앞으로 날아가지 조차도 않아요.
음. 맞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동작으로 이 연습을 하는 방법만으로도 어느 정도 손과 몸의 균형, 샷을 할 때 손과 몸의 균형을 만들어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과 몸의 균형을 위해 한 세 번 정도 임팩트 자세를 만들었다가 이런 식으로 공을 걸어서 보내주는 거예요.
어.
이렇게 되면은 어, 손의 쓰임새 자체가 상당히 빨리빨리 움직이는 것이 아닌 손과 몸이 어느 정도 균형감 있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을 빠르게 쓰는 것이 아닌 어느 정도 부드럽게 손과 몸이 균형감이 있으면서 히팅을 하면 돼요.
음.
이렇게 되면 지금 어, 디로프트 하는 이런 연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출발각 자체가 조금 많이 낮아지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와. 네. 네. 아, 맞아요.
네. 어, 이 웨지라는 클럽 자체를 물론 거리를 많이 내는 클럽은 아니에요. 하지만 거리가 안 나면 스코어에 엄청난 영향을 끼치는 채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리 컨트롤 할 때 이 디로프트 어느 정도 생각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